우리가 교회에서 고백하는 사도신경의 한 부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사람들은 흔히 동정녀 마리아라고 부릅니다. 교회에서 많이 들었지만 정작 정확한 의미를 잘 모르고 지나치는 사람도 많을 텐데요. 동정녀는 남자와 혼인을 하지 않은 정결한 여인을 가리킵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 평범한 남자와 여자가 결혼을 해서 자식을 갖는 방법이 아닌 마리아만의 처녀 잉태로 태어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성경에 나오는 놀라운 기적 중 하나인데요. 그런데 이 기적이 과학에 의해 사실로 증명되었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이천십사 년경 에스엔에스와 기사를 통해 퍼져나간 화제의 게시물. 그 내용은 가히 충격적이었는데요. 다음은 포스팅의 일부를 발췌한 글입니다. 평범한 인간은 부계로부터 스물세 개, 모계로부터 스물세 개, 총 마흔여섯 개의 염색체를 가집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염색체는 그 절반인 스물세 개뿐이라니 가능한 일일까요? 뉴스를 본 사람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 기사는 지금까지도 에스엔에스와 블로그를 통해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과연 이 기사는 사실일까요? 기사에서는 DNA 검사 결과 예수님의 혈액형은 에이비형으로 밝혀졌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혈액형은 모계에서 받은 염색체와 부계에서 받은 염색체를 모두 가지고 있어야 발현이 됩니다. 따라서 부계에서 받은 염색체가 없는데 예수님의 혈액형이 에이비형이라는 것은 기사 자체가 모순입니다. 성염색체인 엑스와이 염색체는 하나의 염색체가 아닙니다. 엑스와이 염색체의 경우 모계로부터 X 염색체를 받고 부계로부터 Y 염색체를 받아 짝을 지어 엑스와이 염색체를 이루는데요. 따라서 모친 쪽으로부터 이어받은 엑스와이 염색체를 추출했다는 것은 이 기사가 허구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로부터 엑스와이를 받았을 수도 있지 않나요?
부친으로부터 받은 염색체가 없는데도 Y 염색체가 검출되었다면 모계로부터 Y 염색체를 받았다는 말이 됩니다. 이 주장대로라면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는 정상적인 엑스엑스 성염색체를 가진 여성이 아닌 엑스엑스와이 성염색체를 가지고 있는 남성이 됩니다. 평범한 사람은 마흔여섯 개의 염색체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만약 이 염색체 중에 하나라도 많거나 적다면 그 사람은 염색체 이상 질환으로 고통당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나의 염색체만 이상이 있어도 많은 일이 발생하는데 스물세 개나 없다니 조금은 상상하기가 힘듭니다. 가장 의문스러운 점은 예수님의 혈흔은 이천 년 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과연 이천 년이나 지났는데 혈흔 속에 DNA 정보가 남아있을 수 있을까요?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문제는 그 채취된 혈흔에서 나온 디엔에이가 누구의 디엔에이인지 우리는 아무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입으셨던 그 수의를 만졌을 수많은 사람들 중 수의를 만지는 손에서 나오는 땀이랄지 침이랄지 눈물이랄지 거기서 충분히 디엔에이를 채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의 발단인 스페인의 오비에도 성당에 있는 수의의 혈흔 DNA 검사에 대한 기록입니다. 우리 세포 속의 미토콘드리아는 부계로부터 유전자를 물려받지 않고 백 퍼센트 모계 유전을 합니다. 이러한 사실이 왜곡되어 모계 유전자만 발견되고 부계 유전자는 발견되지 않았다는 거짓으로 부풀려졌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디엔에이가 스물세 개라니, 과학에 대해 잘 모른다면 깜빡 속을 수 있는 괴담입니다. 왜 이런 잘못된 내용이 사람들에게 유포되는 걸까요? 이런 기사는 대부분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이나 신성을 강조하며 끝을 맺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내용을 끼워 맞춘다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걸까요? 이러한 루머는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성경을 왜곡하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뉴스나 괴담에 현혹되지 않도록 더욱 주의해야겠습니다.